슈퍼토끼 유설화 그림책. 뛰지 말자. 넌 왜 그렇게 느려? 어디 아픈 거야? 넌 내게 모욕감을 줬어! 갑자기 왜 그래? 도전장! 재빨라에게 경주를 신청함. 꾸물이. 하하하, 후회하기 없기다. 느림보 거북이쯤이야. 쿨쿨쿨. 와, 거북이가 토끼를 이겼다. 슈퍼토끼. 슈퍼토끼 유설화 그림책. 내가 지다니 말도 안 돼. 경주에 진 토끼 재빨라는 웃음거리가 되었어. 느림보 거북이에게 지다니 토끼 체면이 말이 아니었지. 슈퍼거북, 슈퍼거북, 슈퍼거북 만세, 슈퍼거북. 슈퍼토끼 스포츠센터, 슈퍼토끼. 재빨라는 경주에 진 이유를 백 가지도 더 댈 수 있었어. 제발 내 말 좀 들어봐. 크크크, 잘난 척하더니 꼴 좋다. 잠깐만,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어떻게 내가 잠든 사이에 혼자 달릴 수 있어? 재빨라도 이제 한물 갔나 봐요. 그러게 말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 내가 어젯밤에 잠을 못 자서. 어떻게 거북이한테 질 수가 있지? 아니, 아침에 마신 당근 주스가 좀 이상했나 봐. 한참 달리는데 배가 살살 아프더라고. 다시 달리면 내가 이길 수 있어, 진짜야. 슈퍼거북. 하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지. 이번 경주는 무효야! 슈퍼거북, 슈퍼스타, 슈퍼토끼, 슈퍼거북. 재빨라는 긴 귀를 축 늘어뜨린 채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어. 맛있는 당근파이도 재미있는 영화도 다 귀찮았지. 그저 이 모든 일이 꿈이었으면 하고 바랄 뿐이었어. 잘했어 쌍둥이 장갑, 으리으리한 계집, 달려라 달려, 일 등이 최고, 일 등이 되려면 오래 달리기의 기술, 빠른 동물 사전, 달리기의 역사, 달리면 살고 멈추면 죽음, 무조건 달리자, 달리고 달리고 달리고, 고양이 심부름센터, 밴드 브레멘, 비닐 장갑의 비밀, 으리으리한 개꿈, 슈퍼토끼, 슈퍼토끼 재빨라, 슈퍼토끼.
재빨라는 영화에서처럼 괴물이 나타나 온 도시를 통째로 없애버렸으면 했어. 아예 온 세상이 통째로 사라져도 좋겠다 싶었지. 슈퍼거북 스포츠센터 슈퍼거북. 하지만 아침에 일어나 보니 세상은 그대로였어. 아니, 어제와는 너무도 달라져 있었어. 온 도시가 슈퍼거북 이야기로 떠들썩했거든. 괜찮아, 괜찮아. 난 아무렇지도 않아. 재빨라는 애써 마음을 다독였어. 슈퍼거북 스포츠센터 슈퍼거북 빠르게 살자. 애니멀티비 책 읽는 곰 출판사 으리으리한 계집 인테리어 슈퍼거북 벽지 판매 중. 공짜 슈퍼토끼 티셔츠 슈퍼거북 티셔츠 판매 중. 영화관 씨씨브이 슈퍼거북 잘했어 쌍둥이 장갑 밴드 브레멘 소극장 등딱지 거북 도넛. 그런데 사실은 괜찮지가 않았어. 달리기? 달고 시원한 수박이요. 달리기? 설탕수박 왕세일. 길을 가다가 달리기에 달자만 들려도 귀가 쫑긋 서는 거야. 신속배 달 슈퍼거북 피자 달리기 쌩. 경주해진 재빨라를 흉보는 소리 같았거든. 달고나 세 개 주세요. 난 별 모양, 난 하트. 달리기? 코끼리 달고나 세 개 백 원. 듣지 않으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소리는 더 또, 또렷하게 들렸지. 선풍기 바람 막지 말아요. 달달달달달달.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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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달려 달려 끝까지 달려. 밴드 브레멘 콘서트. 애니멀티비 슈퍼토끼. 재빨라는 점점 더 견디기가 힘들어졌어. 온 세상이 입을 모아 소리치는 것 같았거든. 바보, 멍청이, 쓸모없는 패배자 라고 말이야. 재빨라는 이제 정말이지 달리기라면 지긋지긋했어. 예전 같으면 신나게 달려 올라가던 계단마저 지긋지긋했지. 두고 봐, 이제 다시는 달리기 따위 하지 않을 거야. 재빨라는 굳게 마음먹었어. 쾅! 슈퍼토끼 달리기 교실 이 주 완성. 일 등 피자는 역시 슈퍼토끼 피자.
우선은 어떤 일이 있어도 달리지 않도록 마음을 갈고 닦았어. 나는 이제 안 빨라. 달리는 건 바보 멍청이. 달리면 끝장. 알아주지도 않는 달리기 해서 뭐하나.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나는 안 달린다. 달리지 않는 세계 최초의 토끼가 되자. 꼬르르륵. 택배 왔습니다. 안 계세요? 저기요. 자나깨나 달리기 조심. 인생은 길지만 달리면 짧다. 멈춘 달리기도 다시 보자. 그리고 몸이 달리는 법을 잊어버리도록 훈련에 훈련을 거듭했지. 재빨라는 이제 어떤 일이 있어도 달리지 않게 되었어. 마지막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순환. 내가 좀 급해서 아, 안 돼. 뿌지직. 정말이지 어떤 일이 있어도 말이야. 세일 최고급 당근 주스 세 병 남았어요. 갑자기 웬 소나기람? 쏴. 제일 회 무작정 달리기 대회. 달리기 프로그램 안 보기. 하지만 재빨라의 머릿속은 온통 달리기 생각뿐이었어. 딱 한 번만이라도 숨이 턱에 타, 닿도록 달리고 싶어 미칠 지경이었지. 그러던 어느 날 재빨라는 유리창에 비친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 어딘가 병든 토끼 같았거든. 그러고 보니 요즘 들어 눈도 침침하고 코도 바짝 마르고 털도 부쩍 빠지는 것 같았어. 재빨라 느림보. 재빨라는 더럭 겁이 났어. 더 늦기 전에 병원에 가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지. 재빨라는 고개를 들 기운도 없어 땅만 보고 걷다가 그만 두두두 다다다. 애니멀 거북카페 싹 다 병원 바른 약. 달리기 대회에 휩쓸리고 말았어. 음? 선두주자들이 엄청난 속도로 덮쳐오는 순간 쿵쿵. 절대로 달리지 않겠다던 재빨라의 다짐은 무너지고 말았어. 슈퍼너구리. 재빨란, 재빨라는 달리고 또 달렸어. 숨이 떠, 숨이 턱에 닿도록 말이야.
재빨라의 두 눈에 파란 하늘이 가득 담겼어. 싱그러운 풀냄새가 코끝을 스치고 살랑대는 바람이 털끝을 간지렸지. 심장은 그 어느 때보다 세차게 뛰고 있었어. 누가 뭐래도 역시 토끼는 달려야 한다니까. 우유, 우유, 우유. 빨라, 빨라, 재빨라 최고. 끝.